안녕하세요, 낚시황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 정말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 하는데요. 앞으로 개인적인 일이 자주 없었으면 합니다. <laughs> 아무튼 이번 영상은 구월을 맞아 서해 보령권 두 종류 낚시를 다녀온 영상으로 남해에서 가장 잘생긴 오징어 태공이티비님과 함께 신나게 즐겁게 열심히 하는 모습 담아봤습니다. 본격적인 서해 두 종류 낚시 앞으로 자주 업로드 할 테니 부족하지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영상에 나오는 모든 주꾸미와 갑오징어는 다음 누군가를 위해 모두 방생했으니까요. 아까워도 군침 흘리지 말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laughs> 다음부턴 자비란 없으니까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좋았어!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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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이, 좋아. 근데 저도 지금 갑오징어 노리는 거 맞아요. 왜냐면 에이제이 정갱이잖아요, <laughs> 칼라가. 단차는 일 점 오 센티미터. <laughs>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맞네. 지금 나와줄 때. 야.
야. 자. 어, 야, 이거 땡겼다, 이거. 네. 그물인가?
어, 나 손 고장났나?
아이, 아이, 쭈선생, 쭈선생. 아사, 아사. 왜 더 빨리 먹네? 그렇지 뭐. 돌돌돌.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쭈. 좋았어, 좋았어. 한 마리 왔어, 한 마리 왔어. 갑이다, 갑이다. 좋은데? 좋은데? 우와. 야야야야야야. 쭈꾸미, 쭈꾸미. <laughs> 갑이? 바퀴벌레, 바퀴벌레. <laughs> 아사, 아사, 아사. 쭈꾸미인가? 아, nice, nice.
어, 왔어, 왔어.
아, nice, nice, nice.
자, 우리 좀 바꿀게요.
야, 오징어, 오징어.
야.
퍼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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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야.
거의 갑이네.
야야야야야.
아사, 아사, 아사사.
뭘 똑같다.
오징어, 오징어.
어,
쳤네, 여기. 아이, 아이.
왜, 왜? 얼굴이 안
아사.
아닌가요?
아사사사사. 오징어, 오징어.
원골 몇 호 쓰세요?
십사요.
자,
예.
아, 막,
아사, 아사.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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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사사.
오!
아, 야, 씨.
야, 야, 야,
됐어, 이거. 아사, 우사.
와,
또 아사, 또 아사. 왜 이렇게 잘 타, 이거, 여기.
어, 아,
쭉쭉쭉. 와, 크다, 근데. 자.
어, 쭈네, 쭈, 쭈.
쭉쭉쭉. 어, 가비유?
아빈
가비유. 가비유, 가비. 요만해요.
물관계유,
물방개. 아사.
아사아사,
쭈.
아비다이, 아비다이, 아비다이,
아이, 끝. 아이, 끝. 아사.
아사아사, 와, 누나, 누나.
어, 갑이다.
아비다이, 오,
갑이다, 잉? 갑이다, 잉? 아, 나 미치겠네. Nice, nice, nice. 좋다, 좋아.
오, 이거 뒤집으니까 다리가 쭉 벌리는 것 같은데?
근데 갑? <laughs>
웃긴 하는데.
어, 근데 갑이다. <laughs> 다 됐네, 다 됐어, 우리. 큰일 났다, 이거.
예.
이 십일 갑. 아, 조금이다, 이거. 갑선생? 그 선생? 갑선생이었죠. 갑선생. 또갑이. 피림도 한번 놀아주고. 물 도는데 갖다 들이댄 건가? 아사, 아사, 아사.
수박. 많이 더웠네, 수박.
어, 수박.
많이 더웠는가 보다.
쭈, 가.
갑이다.
왔다, 귀엽다.
아.
아사.
아.
좋으면 조금인데?
어.
어이, 갑오징어, 갑오징어. 아사, 아사. 그렇죠, 그렇죠.
네.
가비, 가비.
일단은 조금 좋아하는 건 여기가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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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물바이트.
온다, 온다. 다리.
어, 가, 어, 야, 야, 씨, 그걸 못 피하네. 아사.
아사, 아사, 아사. 갑오징어, 갑오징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봐야 되는데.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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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 아사, 갑오징어.
오, 수박.
수박, 수박. 어. 네, 좋습니다.
생.
방생, 방생.
겨울에.
아사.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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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 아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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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아사, 아사, 아사. 아사.
와,
아사, 아사, 아사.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오, 야, 와, 씨.
또 왔어.
고기인 줄 알았네, 와.
오, 진짜.
와.
와,
방생, <laughs> 방생. 좋았어. 좋았어. 난 고기인 줄 알았네, 씨.
바로
아, 나이스. 좋다.
네가 또 물었니? 이야, 이거 바로 괜찮은 가비. 오,
어, 좋다. 야, 야, 진짜.
아, 이거를 뺐지.
쪽팔리네. 쪽팔리네. 아, 와, 하나 더.
들어가지 마라.
<laughs>
편집이
그러니까. 내일, 내일 아침까지 라이브 해, 그냥. <laughs> 작살이다.
와, 진짜 진짜 이거.
좋다.
이거 보여줬거든.
아사, 야, 아주 그냥, 야, 왜 아주 그냥, 이거 뭐 고기도 아니고, 이거 그냥.
맞지, 맞지. 와.
와, 사이즈 좋은 거 같은데?
너무 좋다. 오, 진짜 없네.
아씨, 어, 야, 좋으네.
진짜
야, 자, 좋네, 야.
와, 물고기야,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나도 줘요. 나도 줘!
와.
이거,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와. 아, 감사합니다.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아니, 이거
<laughs>
와, 이거 미쳤다.
또?
와.
와, 작살이네, 이거.
여러분, 문화입니다, 문화. 이거 꼭 써보세요, 여러분.
작살이네. 와, 사이즈도 좋다.
이거 괜찮아요. 자, 대선착수를 먼저, 그, 월척도 하면 아예 대신에 안 와, 바꾸자마자, 바꾸자마자 와,
야, 씨, 야. <laughs> 와, 크다, 크다.
미쳤다. 이거, 사이즈.
와, 크다, 커. 물이 뒤집어진 영향 엄청 크네. 좋다, 이거.
그럴 건,
야, 씨.
아, 이거는, 하나 사라.
<laughs> 와, 씨.
하나, 와.
와, 씨.
죽인다, 이거.
야, 씨, 야, 씨, 야, 씨. 야, 이거, 씨, 씨. 아니, 고기야, 고기. 야, 와, 씨. 나는 그냥 떡, 떡 오던데, 그냥. 아, 아니, 아니, 아니.
왔다, 빵.
아, 씨, 줄이라며. 줄이라며.
줄 옆에 갑오징어가 있더라.
줄이라며. 아.
오, 좋다, 이거.
<laughs> 좋네, 좋네.
와,
와. 아, 줄. 나는 왜 줄이야?
이거 줄 있다니까?
나는 줄이야. 나이스. 타. 아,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야.
어, 잠깐만, 다 잡았어.
아, 큰 거, 큰 거, 크네. 갔어, 갔어, 갔어.
나는 제일 큰 거.
갔어, 갔어. 아하.
내가 이거 화이팅.
아이고, 고맙네, 예준이. 근데 우리 예준이 구독은 했나? <laughs> 이야, 와, 야, 씨, 와, 세다, 세.
응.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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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삐!
집에 가면서 이제 열대 하시게.
아사, 아사, 아사사. 아우씨, 새끼야. 아사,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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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야, 야. 오사, 아사. 좋다, 좋아, 이거. 어허. 아사.
아, 좋다, 이거.
야, 좋다. 어, 아. 아사, 아사. 오징어, 오징어. 아, <laughs> 어, 아사.
들어왔다.
아, 우와.
한 개, 아까랑 비교해 주실까?
바퀴벌레. <laughs> 아사.
또 먹어.
아사.
먹어.
어허, 도가비, 도가비.
이건 진짜 사이즈.
아사, 아사, 오사. 삐. 아사.
아, 방금 탄력 받았고.
아사, 아사.
아.
삐. 삐.
아야! 아사, 아사, 아사! <laughs> 아야, 깜짝. 아야, 깜짝 놀랐다. 후후후. 아사! 아사, 아사!
앞에 돼지, 돼지는
<laughs> 아,
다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아사! 아, 좋아. 아사! 아, 좋아, 좋아. 어.
아, 물 넘어가지고. 알았어.
에이, 에이. 아사! 아사!
오,
여호! 아사! 아사, 오랜만에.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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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 아, 아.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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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 아이고, 아이고, 하나. 삑삑삑. 아사. 하나 더, 하나 더. 아사.
온다, 갑니다.
돈다, 돈다.
어, 네. 오늘도 이천이십 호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왕파, <laughs> 왕파, 왕파.
연락 필요 없는 거죠?
그래. 자, 이렇게 태공이님과 함께 열심히 신나게 낚시를 하다 보니 어느새 집에 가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보트의 작은 트러블 때문에 조금 늦게 나왔지만 태공이님이 낚시를 잘해서 그런지 에기가 좋아서 그런지 정말 많은 갑오징어를 확인할 수 있었네요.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사용한 에기는 마카라 에기 일 점 팔 호, 이 점 이 호를 사용했고요. 태공이님이 프로듀싱을 해서 그런지 정말 잘 잡히더라고요. 나도 언젠간 나만의 루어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날이 올지 한번 기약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별 볼 일 없는 영상이지만 제작하는 저에게 있어 큰 힘이 되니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좋았어!